안녕하십니까. 한청 제3강은 전문성에서 일반성으로의 탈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성, 우리가 2강에서 전문성에 해당하는 강좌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전문성에서 일반성으로 다시 빠져나오는, 그래서 탈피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일반성으로 다시 빠져나오는 그러한 과정을 교육시키는 겁니다. 한청 전문성 교육을 통하여서 전문성을 획득하고 또한 심화시키는 한청 회원들은 전문성을 획득하는 대신에 일반성을 상당히 잃어버렸을 확률이 높습니다. 전문성이랑 일반성이라는 것이 trade-off 관계죠. 그래서 전문성을 획득하면 일반성이 줄어들고, 일반성을 획득하면 전문성이 줄어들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즉 전문성을 획득하는 대신에 일반 사회인으로서 살아갈 덕목의 상당수를 잃어버렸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공부도 잘하고 인성도 뛰어난 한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에게 무엇인가 전문적인 것을 해내도록, 그리고 그 전문적인 것은 무슨 짓을 해서건 악한 일이든 선한 일이든 해내도록 하여놓고 나서, 즉 전문적인 것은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어떠한 나쁜 짓을 해서라도 일반적인 관점에서는 나쁜 짓인데 전문적인 분야에 있어서는 아주 훌륭한 직책을 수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어떠한 나쁜 짓을 해서라도 해내도록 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컴퓨터 분야라고 한다면은 별의별 해킹을 통해서라도 전문적인 목적을 이루도록 한 다음에 그렇게 망쳐진 인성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은 또 하나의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망쳐진 인성을 가지고서 살게 되다 보면은 전문적인 목적들은 이루어낼 수가 있는데 반해서 본인의 행복도는 점차로 줄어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인성이 망쳐진 채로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인생은 인생대로 망쳐지고 전문적인 목적을 잘 이룬다고 해서 인생이 잘 풀리는 거 아니거든요. 인생은 일반성에 있어서 잘 풀려야지 잘 풀리는 겁니다. 망쳐진 인생에 더해서 인성은 더 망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전문적인 목표를 희생하지 않고도 일반화를 다시 쟁취해내려면은 어떻게 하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의 조절에 있습니다. 성의 조절. 전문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이 성이 조절이 안 됩니다. 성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 다시 일반화를 쟁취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 이야기를 논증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와 풀을 하나 가져와 보십시오. 종이로 예쁜 학을 접은 다음에 풀로 붙여보겠습니다. 방금 말에는 어폐가 있었습니다. 예쁜 학을 접었으면 접은 걸로 끝난 것이지 풀로 붙일 필요는 없기 때문이에요. 보통 학 접는다 그러면은 접기만 하지 풀로 붙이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합니다. 풀에 해당하는 정액을 쏟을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전문성을 획득하는 데 있어서 말입니다. 종이학을 접는 것은 전문성을 획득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요약하자면은 전문성을 획득한 만큼 일반성의 희생이 있었고 이의 보충을 위하여서 성의 조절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칠 필요가 있습니다. 성의 조절이라고 해서 뭐 거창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위행위라고 있지 않습니까? 자위행위를 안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청에 가입하시려면은 godneck@gmail.com 혹은 010-3910-1390 이신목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